그 배우 캐스팅 이유에 대해서 궁금하고요. 그리고 배우분들께는 배역 각자 맡은 연기하시면서 중점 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 궁금합니다.
네, 우리 감독님께 여쭤볼까요? 캐스팅 배경에 대해서 좀 말씀 주시겠습니까?
뭐, 지창욱 씨는 이미 여러 작품을 통해서 많은 캐릭터를 소화해서 그 연기력이나 뭐 이런 걸 많이 보여주셨고, 그 다음에 원진아 씨는 제가 원진아 씨가 처음 데뷔할 때부터 이렇게 주의 깊게 봤는데, 이게 뭔가 아직 이 배우가 보여주지 않은 무언가가 있다고 확신을 했었고, 그리고 그 전에 이제 했던 캐릭터들에 비해서 이번 캐릭터는 완전히 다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지창욱 씨, 원진아 씨 다 이렇게 뭔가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겠다, 이런 확신이 들어서 그렇게 캐스팅하게 됐습니다.
네, 우리 백미경 작가님께서도 이견이 없으셨나요?
네, 그럼요. 없었습니다.
예, 단호하시네요, 우리 작가님. 예. 자, 그리고 우리 배우분들 연기를 하실 때 아무래도 조금 이제 다른 드라마 소재가 다르다 보니까 중점을 두고 연기해야 될 부분이 또 달랐을 것 같습니다. 우리 지창욱 씨부터 한번 이야기 들어볼까요?
네, 일단 이게 코미디가 많다 보니까 제가 그 안에서 어느 정도의 중심을 잡고 또 어느 정도 놀아야 할지 그 톤을 잡는 게 생각보다 조금 쉽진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감독님과 작가님하고도 굉장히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고요. 네, 그리고 또 현장에서 감독님께서 또 연출적으로 되게 많이 잡아주셔서 네, 정말 열심히 네, 재밌게 촬영하고 있고요.
네.
캐릭터인 것 같아요. 마동찬이라는 캐릭터를 제가 어떻게 하면 좀 더 효과적으로 좀 잘 표현할 수 있을까, 네, 여기에 가장 중점을 두고 네, 작품에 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우리 진아 씨는 어떠세요? 99년과 19년. 정말 좀 다르게 또 연기를 해야 될 부분도 있을 것 같은데.
일단은 99년도였으면 제가 9살이었거든요.
저런.
그래서 너무 어린 시절이라 기억이 잘 나지도 않고 해서 주변에 선배님들이나 언니 오빠들한테 좀 많이 물어봤던 것 같아요.
네.
그리고 고미란이라는 캐릭터가 좀 예상 밖의 행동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 행동들이 저부터도 뭔가 순서를 정해서 납득을 하려면 좀 어렵게 돌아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 상황 자체를 뭔가 설득력 있게 표현하기 위해서 그 부분을 제일 많이 고민했던 것 같아요.
아, 네. 고민의 흔적이 느껴집니다. 우리 윤세아 씨는 어떠세요?
네, 저는 그 20년 전에 정말 너무나도 사랑했던 남자가 그 모습 그대로 나타나면서 혼란을 겪게 되는 인물이거든요. 그래서 그 20년을 기다려온 사랑, 그 기품에 대해서 매일매일 정말 생각을 많이 하고요.
네.
그리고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느껴지는 감정들이 있어요. 제가 제 개인적으로 애써 외면했던 제 감정들이 그 하영이랑 많이 닿아 있어서 그런 면들에 굉장히 솔직해지고 또 제 자신을 좀 위로하는 그런 공부가 되는 또 작품이기도 해요. 그래서 저한테는 참 의미가 있는 시간인 것 같아요.
네. 아, 20년 전에도 왠지 윤세아 씨의 모습 그대로였을 것 같은데.
아, 고맙습니다. <laughs>
<laughs> 그에 반해 우리 임원희 씨의 20년 전은 이홍기 씨여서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.
이용기 씨한테 먼저 사과를 드리겠습니다.
아유, 아유, 그런 의미가 아니라요.
제가 사과를 드리고요. 군대 갈 건데 그거 이용기 씨 공식적인 자리에서 사과를 드립니다.
예. 아유, 예, 어떠신가요?
드라마니까 어쩔 수 없이.
네.
네. 저는 이 캐릭터가 너무 좋았고요. 특히 제가 코미디 장르를 되게 좋아합니다, 사실.
아, 그럼요.
그래서 제가 사실 작가님이랑 대화를 나눌 때 어떤 말씀 드렸냐면 다음에 다시는 코미디 안 할 것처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진짜 온 리액션과 이걸 다 해서 예를 들면 놀라는 것도 보통 이렇게 놀라는 게 하도 해가지고 제가 여기에 쥐가 생겨요, 지금도.
어머, 어머, 어머.
그러니까 그리고 저희 우리 신철 감독님께서는 제가 이번 작품으로 처음 뵀는데 제가 <laughs> 별명을 붙여드렸는데 감독님 모르실 거예요.
예.
제가 탈곡기라고 했더니 왜냐면 배우들을 정말 탈탈 터시거든요. 너무 정말 뽑아내는 건 뽑아낼 수 있는 걸 다, 그러니까 전 그러면서 제가 연기력만 느는데 얼마나 힘드냐면 제가 계속 어느 날은 입을 벌리는 연기 계속 하니까 감독님이 끝나고 이제 인사를 드리니까 입 벌리는 거 말고 다른 리액션도 연구해 오세요.
아.
그럴 정도로 저희 열심히 찍고 있고 또 현장에서도 웬만하면 드라마 현장에 좀 바쁘기 때문에 웃음이 나오기가 쉽지 않은데 저희 영화는 특히 로맨틱 코미디다 보니까 스태프들이 웃는 거 이런 게 나와서 아주 좋습니다.
아. 네.
즐겁게 찍고 있어요.
아, 그래요.
네.